강릉시청 공무원 2명이 코로나19에 확진돼 본청 근무 직원 900여 명에 대한 전수검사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양양군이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재보완 요구를 취소해달라는 행정심판을 청구할 예정입니다. 올여름 해수욕장에서는 혼잡도 신호 등 사전 예약제, 체온 스티커와 야간 취식 금지 등 코로나19 방역 대책이 실시됩니다. 광희학원의 부동산 헐값 매각 의혹과 관련해 감정평가 과정에 의심스러운 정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릉시청 공무원 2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릉시 보건당국에 따르면 시청 같은 부서에서 근무하는 30대 2명이 발열과 오한 등의 증세로 검사를 받은 결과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릉시는 본청에 근무하는 전 직원에 대해 전수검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또 40대 1명과 평창군 186번과 접촉한 일가족 3명이 자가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양양군이 환경부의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환경영향평가 재보완 요구에 대해 행정심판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양양군은 사냥 포획과 시추 등 현실적으로 어려운 요구를 하는 것은 재량권 남용이라는 판단에 따라 재보완 요구의 적법성을 따지는 행정심판을 오는 20일쯤 국민권익위원회에 청구할 방침입니다. 앞서 오색 케이블카 추진위 등은 국민권익위에 환경부의 과도한 재보완 요구가 행정심판 인용 재결 취지에 어긋난다며 직접 판단해달라는 도민 15,000명의 집단 민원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늘어난 가운데 올여름 동해안 해수욕장에는 지난해보다 많은 피서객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수욕장에서의 코로나19 방역 대책을 이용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지난해 전국 50개 해수욕장에 대해서만 시행했던 혼잡도 신호등 서비스가 올해는 263개 모든 해수욕장으로 확대됩니다. 해수욕장 방문객이 적정 인원이면 초록색, 2배까지는 노란색, 2배를 넘으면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 해수욕장에서만 시범 운영했던 사전 예약제도 확대됩니다. 올해는 강릉 안목과 동해 추암, 속초 등대 등 도내 5곳을 포함한 전국 25개 해수욕장에서 운영됩니다.
사전 예약제는 국민들이 이용하기 쉽도록 인터넷 포털 사이트 네이버의 예약 시스템 플랫폼을 통해서 7월부터 서비스할 계획입니다.
사전 예약제 해수욕장을 제외한 나머지 해수욕장은 2m 간격을 두고 파라솔을 배정해 거리두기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용객이 많은 일부 해수욕장에서는 체온을 실시간으로 가늠할 수 있는 스티커가 도입돼 이용객이 부착해야 합니다. 도내에서는 강릉 경포와 동해 망상, 속초, 삼척 등 4개 해수욕장에서 체온 스티커를 배부합니다.
처음에는 초록색이었다가 이게 몸의 체온이 높게 올라가면 온도가 점점 올라감에 따라서 노란색으로 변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안심콜 번호로 전화하면 방문 이력이 손쉽게 등록되는 서비스가 전국 모든 해수욕장에서 시행됩니다. 강릉 경포와 동해 망상, 삼척, 속초, 양양, 낙산 등 도내 주요 해수욕장 5곳은 올해도 야간에 음주와 취식 행위가 금지됩니다. 해양수산부는 해수욕장에서 2m 거리 두기가 어려운 경우 이용객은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백신 접종자도 마스크를 쓰도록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의 코로나19 연쇄 감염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농번기를 지나게 생겼는데 농민들은 그냥 돌려보내기도 마냥 기다리기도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계절 근로자들이 처음으로 코로나19에 확진된 건 지난달 25일. 모두 5차례에 걸쳐 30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홍천과 인제 지역 농가에서 일하기 위해 115명이 입국했는데 전체의 26%가 감염된 겁니다. 최초 확진자들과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들의 격리가 해제될 때가 됐지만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격리 기간 연장 여부를 놓고 강원도와 홍천군, 인제군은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격리시설에서 확진자가 나오는 층에서는 음성인 사람들까지 격리 기간을 2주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확진자들이 10일간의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한 뒤에도 일주일간 더 격리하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
만에 한해 확진자가 같이 접촉이 될 경우 농가에서 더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신중히 판단해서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상황으로선 빨라야 이달 말은 돼야 농가 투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확진자가 더 나오면 격리 기간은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격리 기간이 기약 없이 길어지면서 외국인 근로자들을 아예 포기하거나 농사를 중단하는 농가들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계약 기간이 4, 5개월이다 보니 농산일이 줄어드는 겨울철까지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을 데리고 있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200만 원 정도 되는 월급을 농가가 고스란히 부담해야 해 농가로선 부담이 큽니다.
그럼 두 달 하자고 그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지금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포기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두 달을 두 달을 일하고 두 달은 그냥 월급을 줘야 된다.
그래도 농가들은 이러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을 그냥 돌려보내야 하는 최악의 상황만은 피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한중대학교 광희학원 부동산 헐값 매각 문제 계속 이어갑니다. 학교 법인 측은 감정평가서를 기준으로 매매가 이뤄졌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감정평가에도 의심스러운 점이 나타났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희학원의 파산 관재인은 감정평가에 근거해서 부동산들을 임의 매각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감정평가 과정이 이상했습니다. 보통은 파는 사람이 감정평가를 의뢰하는데 광희학원 물건의 거래는 사는 사람이 감정평가를 받아 매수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의뢰인의 의견이 반영될 소지가 있고 매수인이 감정가격을 알고 있다 보니 낮은 거래 가격이 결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매수 희망자가 남아있는 광희학원의 부동산을 사기 위해 감정평가를 의뢰해 봤습니다. 한 감정평가업체는 천곡 로터리 1층 건물 85제곱미터 면적 상가를 3억 5천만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금액은 4년 전 광희학원이 감정평가를 받은 금액보다 1억 원가량 낮습니다. 3년 전 4억 원대 중반으로 거래된 같은 건물의 비슷한 면적 상가의 실거래가에도 못 미칩니다.
교육용 재산은 높을 수 있어요. 일반 건물에 대해서는 이 평가가 잘못된 평가는 아니에요. 기준점이 될 수 있고 7년도 한 평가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거보다는 높죠.
어떻게 이런 감정평가액이 나왔는지 살펴봤습니다. 4년 전에는 해당 부동산과 가까운 대로변의 건물을 비교했는데 이번에는 로터리에서 멀리 떨어진 뒷골목의 건물을 비교 대상으로 감정평가를 했습니다. 감정평가서에는 상가 위치에 따라 제곱미터당 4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가격 격차가 발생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해당 감정평가업체는 건물 월세를 기준으로 했고 업체별로 5에서 10%는 평가 금액의 차이가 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감정이 이루어졌는데 그럴 수 있나요?
보험이 좀 틀려가지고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저는 또 월세를 박현선 법무사님이 제시한 월세가 있고 그래서 저는 감정가가 뭐 제 감정가가 좀 낮다고 하는데.
다른 감정평가업체가 지난해 말 해당 상가를 대상으로 실시한 감정평가액은 3억 1천만 원으로 더 낮았습니다. 이 감정평가액을 근거로 최근 두 건의 임의 매각 신청이 법원에 접수됐습니다. 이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사람에게 부동산을 파는 게 일반적인데 경쟁자보다 더 높은 매수 가격을 제시한 사람이 배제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3억 7천만 원으로서 이제 제가 매수 신청을 확정하고 그리고 감정평가서를 보냈습니다. 그 감정하기 전에 동의를 해야 되는데 그 동의를 하지 않아서 그 이의를 제기했어요. 감정평가 효력이 이게 상실된다는 근거 규정이라도 혹시 있느냐?
하니까 없다고 합니다.
파산 관재인 측은 동의 없이 외부 감정평가를 받아 절차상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고 평가 금액 산정은 감정평가업체의 업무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매각은 법원의 결정에 따라 이루어졌는데 파산 관재인과 법원이 매매 가격의 적정성을 검토하지 못했는지는 의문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1급인 장수하늘소가 우화를 마치고 나무 구멍에서 나오는 모습이 처음으로 포착됐습니다. 암컷 장수하늘소가 야생의 알을 낳고 4년 만에 성충이 돼 나온 건데 자연 복원 가능성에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직경 1m가 넘는 아름드리 미루나무 고목, 2.5cm의 작은 구멍으로 천연기념물 218호 장수하늘소가 얼굴을 내밉니다. 단단한 턱을 이용해 쉼없이 나무를 갉아내고 발을 뻗으며 밖으로 나가기 위해 애를 쓰는 데만 5박 6일이 걸렸습니다. 마침내 몸길이 8cm의 수컷 장수하늘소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성충이 된 장수하늘소가 나무를 탈출하는 모습이 온전히 포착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성충으로 돼서 뚫고 나오기는 힘들어요. 요 근처까지 아주 얇게 뚫고서 거기서 이제 번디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조금만 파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파고 나오는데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
우화에 성공한 장수하늘소가 곧바로 암컷과 짝짓기를 하고 암컷이 나무 틈을 찾아 알을 낳는 장면도 고스란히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이로써 야외 사육장의 장수하늘소 암컷이 산란한 지 꼬박 4년 만에 지금까지 모두 6마리의 성충이 우화에 성공했습니다. 수컷 4마리, 암컷 2마리로 알에서 깨어난 유충이 나무 속에서 지내다 번데기, 성충으로 변하는 생활 주기가 3, 4년 정도라는 것이 이번 실험을 통해 명확해졌습니다. 또 중부 이남 지역 기후에서 생육이 가능하다는 것이 증명돼 자연 복원에 대한 기대도 높이고 있습니다.
이건 온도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추운 지역에서는 이게 5년, 6년 갈 수 있는 거고 더 따뜻하면 3년 후에 나올 수도 있다. 자연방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걸 정확히 알 필요가 있어요.
천연 기념물이자 멸종위기 1급인 장수하늘소 성충의 수명은 2, 3개월 정도입니다. 영월 곤충박물관은 다가오는 여름방학 기간에 야생의 장수하늘소를 직접 볼 수 있도록 일반에 공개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제18회 평창 대관령음악제의 찾아가는 음악회가 오는 29일 횡성 공연을 시작으로 다음 달 6일까지 강원도 7개 시군에서 무료로 열립니다. 찾아가는 음악회는 횡성과 정선, 인제, 강릉, 태백, 홍천, 춘천에서 모두 7차례 열립니다. 이번 콘서트에는 클래식 영재들과 영재로 발굴돼 클래식의 거장으로 나아가고 있는 젊은 음악가들의 무대로 꾸며집니다. 찾아가는 음악회는 전 공연 무료로 오늘부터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매를 해야 관람이 가능합니다. 강원도는 2024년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의 남북 공동개최 홍보단을 운영합니다. 홍보단은 동계올림픽 메달리스트와 체육인 등 100명으로 구성돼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활동하고 오는 12일 서울에서 발대식을 갖습니다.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는 15세에서 18세의 세계 청소년들이 참여하는 대회로 강원도는 남북 공동 개최를 통해 세계적인 관심을 끌어갈 생각입니다. 개장을 앞두고 안전요원이 배치되지 않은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사고가 잇따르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해경에 따르면 어제 양양 송전해수욕장과 잔교리 해수욕장, 고성 송지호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6명이 파도에 떠밀려 갔다가 구조됐습니다. 앞서 지난 3일에도 삼척 덕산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3명이 표류했다가 구조됐습니다. 해경은 개장 전 해수욕장은 안전요원이 없어 위험하다며 피서객들이 바다 날씨를 확인하고 구명조끼를 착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내 소방공무원들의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이 90.5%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최춘식 의원이 소방청 자료를 조사한 결과 6월 29일 기준 강원도 소방공무원 4,279명 가운데 90.5%인 3,873명이 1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또 1,008명은 2차 접종까지 마쳐 대상자 대비 접종률이 23.6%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 1차 접종률은 세종이 98.4%로 가장 높고 부산이 85.3%로 가장 낮았습니다. 속초시가 2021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과 함께 국비 5,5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속초시는 청년과 경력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일자리 발굴에 힘쓰고 취약계층에게 공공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